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2020년 12월 29일 화요일 선투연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금리 상승했고요. 코스닥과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셀트리온 코로나 치료제 내달 중순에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제 백신 접종이 시작이 되었고요. 치료제까지 개발이 되면 2021년도에는 코로나가 반드시 극복이 될 것입니다. 코로나가 극복이 되면 시중의 유동성이 엄청나게 풀린 상황에서 경기가 회복이 되기 때문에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작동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념의 덫에 빠진 부동산 정책, 헨리조지에 매몰된 여당, 학계, 녹슨 이념이 부동산 시장을 더 망치게 된다. 자, 모든 지대를 조세로 징수하여야 한다는 헨리조지의 그 말과 토지 단일세, 토지 사적 소유 금지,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념의 덫에 빠진 부동산 정책, 세금 규제가 더 강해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규제가 더 강해지면 부동산 가격이 더 오르게 될 것입니다. 이제 그 끝은 공산하거나 아니면 규제가 멈추거나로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지금 또 이 글을 읽어보면 강력하고도 혁신적이고 상상할 수 없는 부동산 정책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상상할 수 없는 부동산 정책, 그 끝은 무엇일까요? 상상할 수 없는 부동산 정책이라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자, 헨리 조지는 인간의 노력이 들어간 건물 등 토지 가치를 올리는 활동에 세금을 매기면 안 된다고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집값이 오르지 않는다고 하면 재개발, 재건축, 리모델링이 더 이상 진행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앞으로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기존의 주택 가격이 더 상승하게 될 것이고요. 오피스텔 빌라도 가격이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반지하 빌라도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중국 토지 사용과 소유를 분리, 뉴욕보다도 집값이 더 비싸졌다. 네. 자, 중국은 토지가 국가의 것이고요. 토지 사용권만 이제 건물주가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전 세계 그 497개 도시의 PIR 순위를 매겨보니까요. 중국의 선전이 2위, 베이징이 2위, 상하이가 7위입니다. 네, 중국에서 상위 도시 3개를 네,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선전은 중국의 실리콘밸리고요. 미국의 실리콘밸리는 뉴욕이나 LA보다 집값이 두세 배가 더 비쌉니다. 자, 그리고 한국의 실리콘밸리는 어디일까요? 자, 제가 한국의 PIR이 궁금해서 다른 카페에서 퍼온 자료입니다. 네, 한국도 예전에 비해서 많이 상승을 했지만 세계 탑은 아닙니다. 그런데 앞으로 한국이 세계 탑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가 전 세계 최고 수준이기 때문이죠. 자, 트럼프 부양책에 서명, 미국 셧다운을 피했다. 자, 9천억 불을 또 푼다고 하는데요. 9천억 불은 원화로 1000조에 가깝습니다. 네, 엄청난 돈이 또 풀리는 것이죠. 2021년도에는 유동성의 확대가 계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구광모의 뉴LG 3대 키워드, 질경영, agile 조직, 디지털 전환. 자, LG의 성장이 앞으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네이버 글로벌 진격, 브이라이브 1억 명 돌파했다고 합니다. 브이라이브란 K-팝 동영상 서비스인데요. 한국의 네이버에서 지금 세계의 네이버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가방 속의 돌덩이 종이 다이어리. 네, 다이어리가 요즘에 점점 더 세분화가 되면서 두께가 점점 두꺼워지고, 네, 무게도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 요즘에 굉장히 좋은 다이어리 앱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2020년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요. 이제 2021년도 다이어리를 준비하실 때 앱으로 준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휴대성과 효율이 좋기 때문이죠. 자, 자율차 다음은 우주의 베팅, 유망주로 떠오른 한화 시스템. 네, 앞으로 투자는 항상 미래를 보아야 하죠. 그래서 로켓이라든지 우주, 로봇, 또 프랑켄슈타인 이런 것들이 앞으로의 미래 트렌드가 될 것입니다. 자, IPO BBIG 효과로 시총 1조 클럽이 231개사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네, BBIG는 바이오, 배터리, 인터넷 게임이죠. 네, 그래서 한국이 BBIG 강국이라는 것이 한국의 강점이고요. 코로나 상황에서도 꾸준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이것이 4차 산업 강국 대한민국의 힘입니다.
자, 삼성전자 사상 첫 8만 전자 터치를 했다고 하는데요. 2021년도에는 10만 전자 돌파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코스피 최고가 갱신했지만 개인 1조 차익 실현 물량에 출렁. 네, 주가가 오르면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는 것이 당연하죠. 근데 이것은 잠시 출렁인 것일 뿐이고요. 2021년도에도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몸값 뛰는 강남 신축 아크로 리버뷰도 평당 1억이다. 그래서 이제 평당 1억 아파트가 세 번째로 나왔다고 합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서울 중소형 아파트 평균 전세가 5억 돌파했다고 합니다. 전세가는 2021년도에도 더 계속 오르게 될 것입니다. 공급이 없고 규제가 더 강해지기 때문이죠. 이사철은 봄과 가을인데 가을보다는 봄이 더 큰 이사철입니다. 학년이 바뀌기 때문이죠. 결국 올해 가을의 전세난보다 내년 봄의 전세난이 더 강해질 것입니다. 조선경기 살아난 울산 아파트 청약 30배 늘었다. 자, 울산의 소득이 늘면 집값은 필연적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대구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 공급을 하는데요. 다음 달에 아파트와 오피스텔을 1089가구 공급합니다. 네, 아파트와 오피스텔을 같이 공급하는 이런 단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파트의 편의시설을 함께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오피스텔에게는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방광역시 분양권 전매 막자 아파트값 상승률이 더 높아졌다. 앞으로 새 아파트의 공급이 어려워지고 재건축 재개발이 어려워진다면 기존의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거 환경이 열악한 곳까지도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규제 지역이 되어도 가격은 계속 오르고요. 유동성이 늘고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전세가의 상승도 한몫을 하게 됩니다. 자, 비트코인 튤립인가 황금인가? 최근에 비트코인이 3천만 원을 돌파했죠. 자, 그런데 비트코인은 누가 개발을 했는지, 누가 어떤 목적으로 만들었는지 이런 부분이 참 불명확하고요. 이런 부분이 미스테리합니다. 자, 비트코인은 실체가 없고 해킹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도 사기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 현실에서 지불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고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르면서 금값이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비트코인의 목적은 달러의 회수일 수 있습니다. 시중에 풀린 막대한 달러를 회수하는 장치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만일 비트코인이 없었다면 달러는 더 하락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이 달러를 더 풀고 있습니다. 그러니 비트코인의 가격은 앞으로 계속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비트코인의 상승이 멈추는 시점은 미국이 달러 돈풀기를 멈출 때가 될 것입니다. 결국 변창흠 임명 강행, 헨리조지 실험으로 집값을 잡을 것인가? 자, 한국은 기회면서 위기를 동시에 맞고 있습니다. 선진국으로 점프할 수도 있고 후진국으로 추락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LG그룹 차 부품 매출 16조 톱10이 눈앞에 있다. 자, LG전자의 그 미래가 밝고요. LG는 제조업에 굉장히 강한 회사입니다. 백신 여권 없나요? 앞으로는 해외여행을 못 갑니다. 자, 백신 접종이 되었는지 디지털 증명서가 곧 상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결국 코로나로 인해서 디지털 증명서가 나오게 되고요. 결국 개인의 일상은 침해될 소지가 있습니다. 자, 새해 달라지는 세제 금융인데요. 종부세율 인상, 양도소득세 인상, 공제율과 공제 방식 변경, 전월세 신고제 시행 이런 것들은 중요하니까 꼭 카페에서 한번 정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년에는 세금이 많이 오르고요. 가격도 오르고 세금도 오릅니다. 그래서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이 가격 상승과 세금 이 두 가지의 경중을 따져보아야 합니다. 자, 6년 전 3조 매출이 16조로 LG 차 부품 명가로 퀀텀 점프를 한다. 네, 6년 만에 5.3배의 매출 성장을 했습니다. 대단하고요. LG의 미래가 굉장히 밝다고 예상이 됩니다. 자, 8만전자 삼성인데요. 지금 증권사들이 목표를 9만원대로 상향했다고 합니다. 뭐 10만원 돌파도 머지 않았습니다. 자, GTX 호재로 급등한 아파트들, 네, 일산 파주, 남양주, 의정부. 자, 여기가 뭐 GTX가 아니어도 올해 경기도의 상승은 서울을 능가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경기도가 아닌 서울 아파트를 사려고 올해 노력을 많이 했죠. 관성의 법칙이고 그릇된 프레임에 갇혀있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입니다. GTX를 따라서 집값 꿈틀 용인 외곽도 15억을 돌파했다. 네. 10억 돌파한 집들을 보니까 전용 198제곱미터, 전용 192제곱미터인데요. 이 정도 평형이면 70평대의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70평대 아파트, 예전엔 가격이 상승하지 않았지만 지금 이런 대형 아파트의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김현미 이임식에서도 임대차법을 옹호했고요. 변창흠 규제를 계속하겠다고 했습니다. 자, 규제가 계속되면 공급이 줄어들고 전세가와 매매가가 상승합니다. 2021년도에는 역대급 인플레이션과 역대급 규제와 역대급 유동성이 만나서 역대급 가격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자, 부동산은 가격이 올라도 세금이 더 오르니 팔지도 못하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2021년도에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어마어마한 투자 시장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식과 부동산 둘 다입니다. 자, 여기까지 2020년 12월 29일 화요일 선투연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